일단 굉장히 잘 즐기는 타입이에요. 그리고 많이 능청스럽고요. 어, 어, 웬만한 개그에는 웃지 않는 정말 그 개그의 난이도, 운- 웃음의 난이도가 굉장히 올라가 있는 친구들로서 어, 그 자기가 좋아하는 사람이 아니면 다른 사람에게는 극티인 모습을 보여주는 친구들입니다. 네, 그리고 어, 자기들끼리 굉장히 잘 놀아요. 네, 굳이 제가 나타나지 않더라도 어, 자기들끼리 스페이스를 하며 같이 뭐 밥도 먹으면서 그 언행이 조금 제가 없을 때는 과격해지긴 하지만 그래도 제 앞에서는 항상 예쁜 모습만 보이려고 하는 사람들입니다. 그리고 너무나 귀엽고 사랑스럽고 하기 싫다면서 미니언즈는 다 챙겨 입고 약속을 잘 지키는 그런 사람들이랍니다.